안녕하세요. 말미잘선생 김종수입니다. 이공이이 로스쿨 최종 합격을 위해서 포스트리트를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 그에 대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자면 어, 서울대 국어국문학과 졸업했고요. 그리고 로스쿨 면접과 자소서에서 십삼 년 연속 일 위 하고 있습니다. 다수의 저리트 합격 극복 사례를 가지고 있고요. 제가 이에 대해서는 데이터로 조금 이따가 설명 자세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교재를 사용을 하는데요. 이 교재는 로스쿨 면접 이백 주제라고 하는 교재인데 칠월 삼십일에 출간될 예정입니다. 이 교재에서 지금까지 최근 삼 년간 적중률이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 적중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하고, 그리고 이 교재에서 벗어나는 주제는 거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교재를 통해서 준비하시면 충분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다양한 에스엔에스 채널 운영 중인데요. 인스타그램에서는 추천도서 그리고 입시 정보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유튜브에서는 일요일 밤 열 시에 라이브 방송 진행하고 있고, 다양한 면접 주제나 이런 컨텐츠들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에서는 합격 수기와 강의 계획서 등등이 제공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다양하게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목표는 최종 합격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학생들에게 연락이 많이 오고 있는데요. 학생들의 그 질문 내용이 모두 다 무슨 내용이냐면, 선생님 제가 언어 이해는 몇 개 맞았고 추리논증은 몇 개 맞은 듯한데 어느 학교에 지원하면 좋을까요? 어느 학교에 지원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그런데요, 리트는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표준 점수로 진행되기 때문에 평균 점수가 몇 점이냐에 따라서 내 점수, 내 석차가 결정이 되는 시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내 점수는 알 수 있어도 평균 점수를 알 수는 없는 상황이라서 지금 내가 고민을 해봐야 어차피 팔월 십팔일에 점수가 나오고 나서야 모든 것이 결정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어느 학교를 지원할 것인가, 그리고 내가 어느 학교쯤에 지원할 수 있을까, 그 다음에 과연 내가 올해 완주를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은 나중으로 좀 미루어 두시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리트 점수나 학점, 영어 성적은 이미 결정되었어요. 내가 리트 성적을 놓고서 아, 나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지? 라고 고민을 해봐야 내 점수는 바뀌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뀌지 않는 것을 가지고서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 로스쿨 최종 합격은 내가 노력해서 바꿀 수 있는 것으로 최종 결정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바꿀 수 있는 건 무엇이 남아있나 라고 생각을 해보자면 면접과 자소서가 남아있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면접과 자소서를 갖다가 내 최고의 노력을 다해서 올해 최고 성적을 받겠다라는 생각으로 완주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내가 지금 leet 점수가 낮은데 포기하는 게 낫지 않을까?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듯 한데요. 저는 반드시 끝까지 완주를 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유는 뭐냐면요. 실제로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아, 나 이번에 leet 성적 내 생각만큼 안 나왔어. 나 어떻게 하면 좋지? 이런 생각으로 그냥 계속 좌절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요, 막상 팔월 십팔일이 되어서 그리고 구월 달이 되어서 가군 나군 지원할 때가 되면 그 학생들이 모두 다 로스쿨에 지원을 합니다. 다른 말로 해보자면 내가 만약에 그 고민할 시간에 팔월 달에 고민하지 않고 자소서를 조금이라도 고민하고 그리고 면접 공부를 조금이라도 더 했으면 합격할 수 있었던 학생들이 고민하느라고 우느라고 시간을 보내서 합격이 어려워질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십일월 달에 후회하죠. 아, 공부를 조금 더 할걸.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내가 도전을 하면 합격의 가능성이 단 일 퍼센트라도 있게 되는 것이지만 내가 좌절하고 아무런 준비도 하지 않으면 내 합격 가능성은 영으로 수렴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내가 그렇게 해서 공부를 열심히 했지만 내 leet 점수를 극복하지 못하고 불합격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내년이라고 해서 쉬운 시험은 아닙니다. 지금까지 leet 시험은 단 한 번도 쉬워져 본 적이 없습니다. 계속 어려워지기만 했거든요. 그렇다면 결국에는 내가 내년에도 어떻게든 내 점수에 더해서 포스트리트에서 자소서와 면접을 통해서 극복해야 된다는 뜻이 됩니다. 그런데 올해 자소서를 한번 써본 사람, 그리고 내가 올해 어떻게든 면접을 준비해서 면접장에 들어가 본 사람과 전혀 그렇지 않고 내년에 포스트리트가 초시인 것과 마찬가지인 사람은 엄청난 격차가 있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자소서도 한번 써놓은 것을 수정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자소서가 나오는 거지 처음부터 새로 쓰는 자소서가 좋은 자소서가 될 가능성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올해 끝까지 입시를 완주를 해보시고, 아, 내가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하면 어느 정도까지 극복이 되겠구나, 아, 내가 이 정도 준비를 하면 이런 성적이 나오겠구나 라고 하는 입시를 준비하는 수험생으로서의 정보, 그리고 내가 직접 경험을 통해서 깨닫게 된 나의 문제점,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금년의 포스트리트 대비 전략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올해는 포스트리트 준비 기간이 대단히 짧아졌기 때문에 계획적으로 준비한 수험생이 유리한 해가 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어, leet 시험이 원래는 칠월 십팔일 이 정도의 시험을 보게 되는데 금년에는 칠월 이십오일, 그러니까 한 주가 늦어졌죠. 그리고 가군 면접과 나군 면접이 작년에 비해서 한 주씩 앞당겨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준비 기간 자체가 이 주나 당겨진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준비 기간은 이 주 짧아졌는데 입시 일정은 모두 동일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시험을 준비하는 것이 생각보다 좀 까다로울 것이다. 그래서 미리 계획적으로 좀 준비해 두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팔월 달에 면접과 자소서를 모두 준비하셔야 된다라는 압박이 있습니다. 두 번째, 토익에 대한 집착을 버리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올해 토익이 pass or fail로 바뀐 학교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그리고 토익에 대한 반영 비중이 굉장히 줄어든 학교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익에 집중을 했다가 면접과 자소서가 준비가 안 되어서 어, 결국은 최종 불합격하게 되는 이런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어요. 항상 수험에서는 효율을 생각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지원할 로스쿨 결정에 대해서 너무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구월 삼 주차에 결정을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메가로스쿨 모의 지원 등수를 계속 쳐다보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학생들이 보통 어떠냐면요. 팔월 달에 모의 지원 등수가 결국은 구월 달에 가면 완전히 밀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학생들이 다 거기다 집어넣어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위권의 결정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중위권과 하위권이 계속 연쇄적으로 바뀌게 되거든요. 예를 들어 보자면 선생님, 제가 전남대를 지원하려고 하는데 제가 팔월 달에 모의 지원 해봤더니 제가 안정지원이 나왔어요. 그런데 구월 달에 갔더니 제가 안정지원이 아니라 삼 배수로 밀렸어요. 근데 선생님 또 구월 삼 주차, 사 주차에 가니까 이제 제가 광탈이에요. 그렇다면 처음부터 그걸 보고 있을 이유가 없었던 것이죠. 왜냐하면 상위권 로스쿨에 지원할 학생들이 어디에 지원하느냐가 계속 바뀌기 때문에 그 학생들이 고정이 되어야 그 뒤에 있는 중위권과 하위권이 어디를 지원할 것이냐가 최종적으로 결정되니까 구월 삼 주차에 결정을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음 편하게 팔월 달을 공부하면서 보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세 번째입니다. 일 차 합격은 leet 점수로 결정되지만 최종 합격은 면접과 자소서로 결정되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지원을 잘해서 내가 원래대로 하자면 이 점수로 치면 다른 학교에서는 삼 배수가 넘어가는데 내가 더 높은 학교에 잘 지원해서 이 배수 안에 들어갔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래도요, 면접과 자소서에서 감점이 크면 합격할 수가 없어요. 실제로 leet가 낮아도 합격한 케이스가 있고 leet가 높아도 불합격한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제가 데이터를 가지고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를 통해서 극복한 사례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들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지금 여기서 특이점들이 몇 가지가 있죠. 자, 보시면 여기가 오백 등 수준인데요. 오백 등 선에서 어떤 결과들이 나오고 있는지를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백사십 점 팔 점으로 서울대 합격한 학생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서울대 같은 경우는 이 학생이 거의 오백 등에서 약간 위에 해당하는 학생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학생이 서울대에 합격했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leet 점수로는 굉장히 낮은 점수이지만 자소서와 면접으로 극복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학점도 좋고 이 학생이 노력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소서와 면접이 없었다면 서울대 합격은 조금 어려웠겠죠. 그리고 여기서도 보시면 천등 바깥, 지금 이 선이죠. 이 천등 바깥에서도 이 한양대, 경희대 합격한 학생이 있거든요. 지금 이 학생 같은 경우도 자소서와 면접에서 굉장히 좀 두각을 드러내는 학생이에요. 이런 식으로 합격한 학생들이 있다는 점 잘 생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질문 중에 저 해외대인데 합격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는 학생들이 있어요. 지금 이 해외대에서도 서울시립대 합격한 학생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학점은행제에서 합격한 사람 있느냐라고 질문들 많이 하시는데요. 여기서도 합격한 케이스가 실제로 있기 때문에 이거 자체를 부정할 수가 없겠죠. 이런 부분들 잘 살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백이십육 점, 그러니까 천오백 등 바깥에서도 건대에 합격한 학생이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에서도 여기 지금 보시면 지금 천오백 등에서 이천 등 사이에서 합격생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는 점을 보시면 자소서와 면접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더 놀라운 결과는 지금 여기 이천 등 바깥에서 많이 나타나고 있는 것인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지금 여기 아주대 합격한 학생 같은 경우도 이천 등 바깥에서, 그러니까 백이십일 점으로 합격한 학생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백십구 점에서도 건대 합격한 학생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백십칠 점에서 경희대 합격한 학생이 있거든요. 삼천 등 바깥이죠. 뭐 이런 지금 정보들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이 되실지는 모르겠지만 일반적인 학생들은 아닙니다. 굉장히 예외적인 학생들이고, 그리고 제가 직접 가르쳤던 학생들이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이거든요. 이 데이터들은 특이한 케이스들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다만 이런 학생들이 극복을 하고 합격을 했다는 건 이보다 더 높은 점수를 가지고 있는, 이보다 더 높은 leet 성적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 중에서 누군가가 불합격했다는 뜻이 된다라는 것, 이것을 꼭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사천 등이 백십일 점이었는데요. 이 백십일 점 아래쪽에서도 합격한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많이 있었는데요. 이 학생들의 결과들을 보면 자소서와 면접이 결국은 최종 합격을 결정한다 라고 하는 지점을 잘 드러내 보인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강의 커리큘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중에는 로스쿨 면접 기본 강의가 진행이 되고요. 이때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그러니까 작년도 기출 해설과 함께 법철학, 민주주의, 헌법 기본권론과 같은 기본 이론들 진행이 될 겁니다. 그리고 구월 중에는 로스쿨 면접 실전 강의가 진행이 되는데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작년도 기출 해설과 함께 최신 그리고 중요 시사 이슈들을 모두 다뤄서 실제로 출제 가능성이 있는 주제들을 모두 다 배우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월 달부터 시월까지는 여러분들 자소서 그리고 가군 나군 지원 전략 결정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에는 자소서가 진행이 되는데요. 팔월 중에 여러분들 자소서 어떤 식으로 작성하는 것인가 작성법 특강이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팔월에 대면 첨삭반과 구월달 대면 첨삭반 두 개가 개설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인강 첨삭에서는 제가 경험이 많은 우리 변호사와 그 다음에 대학 교수님 평가 이렇게 준비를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월 달에 들어가면요. 제가 로스쿨 면접 최종 파이널 모의고사 제가 준비를 하는데요. 어, 제 교재가 칠월 중에 출간되기 때문에 칠월부터 시월 사이에 있었던 주제들은 교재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 사이에 있었던 이천이십일 년도 칠월부터 십일월 사이에 있는 주제들을 신규 제작해서 모의 면접으로 해서 시험을 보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천이십일 년도 십일월 육일에 가군 실제로 문제가 나왔던 이천이십이 학년도 실제 최신 기출문제를 제가 복원을 해서 거기에 관련된 해설 특강까지 진행을 하니까요. 이 부분까지 여러분들 최종적으로 수강하시면 제 생각에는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면접을 준비하는 데는 무리가 없을 것이다. 그리고 자소서에 있어서도 여러분들이 좋은 점수 맞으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소서 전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소서는요, 여러분들이 시월 달에 최종적으로 제출을 하시게 되기 때문에 팔월, 구월을 잘 준비하셔야 되는데, 팔월 달에는 무엇보다도 지원 동기와 법조인 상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말 정말 중요한 전제인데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마음이 급해서 어느 학교 지원할 것인지, 그 다음에 자소서 형태 알아보느라고 바쁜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과거에 어떤 지원 동기를 가지고 현재 내가 어떤 노력을 해서 마지막으로 미래에 어떤 법조인이 될 것인가, 이 논리적으로 연결되는 이 흐름을 가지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것을 잘하기 위해서는 최소 에이포지 열 장 이상으로 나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거는 에피소드 중심으로 쓰시는 것이 가장 좋고요. 내가 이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서 나라고 하는 존재를 채점자라고 하는 타인에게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를 스스로 고민해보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합격하는 자소서 작성법 특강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학생들의 샘플을 보면서 해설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그 강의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월 달에는 지원할 로스쿨의 자소서 형식에 최적화시키는 게 필요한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로스쿨 입시에서는 정보의 양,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느냐, 내가 이런 것도 생각해봤다, 뭐 이런 것들도 중요합니다만 정확한 위치와 순서도 대단히 중요하거든요. 이 논리적인 순서를 맞춰가지고 내가 적합한 형태를 최적화시켜주는 거, 그래서 거기서 점수를 뽑아내는 이러한 능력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지원 동기가 불분명하면, 그러니까 이 팔월 달에 구체적인 생각들을 많이 해놓지 못하면 이 형식 최적화가 상당히 어렵다는 점, 그 점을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월 달에는 관련 서류와 증빙 서류를 제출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면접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접 전략 중에서 특히 상위권 학교들, 서연고성한 로스쿨 같은 경우는 사상과 철학 그리고 법철학 등의 상위 개념에 대한 심도 있는 이해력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그 사례의 구체성까지 요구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 굉장히 이론적인, 사상적인 제시문을 주고, 그리고 나서 실제 질문은 교수님의 추가 질문이나 이런 것들에서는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봐라. 그리고 그 사례 말고 다른 사례가 어떤 것이 있느냐, 이런 식으로 많이 물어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상위권 로스쿨의 경우에는 leet 고득점이 기본 능력이기 때문에 최종 합격을 위해서는 면접과 자소서에서 고득점을 하셔야 된다는 점, 이 점을 꼭 이해를 해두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이 교재를 통해서 반드시 출제 주제에 대한 이해도를 가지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나서 최소한 정의란 무엇인가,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 완벽에 대한 반론, 공정하다는 착각 정도는 직접 읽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이 샌델 사 부작은 메가로스쿨 인강 들어가 보시면 제가 직접 한 페이지 한 페이지 읽어가면서 이 전체적인 의미를 설명해 놓은 강의가 있으니까요. 그 강의를 이용해서 준비를 하시는 것도 좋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잘못된 이해를 하게 될 경우에는 그것이 시험장에서 감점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스터디를 꼭 하셔서 여러분들이 내가 알고 있는 것을 어떻게 말하기까지 이어나갈 것이냐, 거기에 대한 생각을 꼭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수도권 로스쿨과 지방대 로스쿨에서의 면접 전략은 일단 첫 번째로는 수도권 로스쿨 같은 경우는 상위 개념에 대한 이해력과 다양한 현실 사례에 대한 적용력을 모두 물어보는 경우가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교재를 이용해서 먼저 공부를 해주시고, 그리고 로스쿨 기출문제를 직접 풀어보시면서 이 주제가 어떠한 개념과 관련된 것인가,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생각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추가 질문들이 굉장히 날카롭게 들어오기 때문에 단편적인 이해도만 가지고 있으면 교수님의 추가 질문에서 추가 점수를 따낼 수 없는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방대 로스쿨을 준비하시는 경우에는 시사 이슈에 대한 논리적인 이해력을 가지고 계셔야 되는데, 보통은 시사 이슈가 그런 것들이더라 라고 하는 단편적인 지식밖에 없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교수님들이 원하는 것이 추가 질문하실 때 이것과 관련된 다른 예시가 있겠느냐, 이런 예시들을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내가 출제 가능한 주제 하나만 공부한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준비를 해서 무슨 추가 질문이 나오든지 간에 나는 그와 관련된 예시를 충분히 제시할 수 있다라는 정도의 확장된 공부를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스쿨 면접 이백 주제 교재에 있는 주제들을 기본적으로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추가적인 시사 이슈들 관련된 파이널 면접 모의고사 같은 것으로 좀 더 추가적으로 공부를 하시면 되겠고, 마지막으로는 해당에 어떤 이슈들이 나오고 있는가 마지막까지 확인하시는 형태로 공부를 하시면 충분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교재를 바탕으로 해서 스터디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스터디를 진행할 때는 교재에 있는 논리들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것을 갖다가 다른 사람을 설득할 수 있을 정도로 논증할 수 있는지를 중심으로 말하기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이겁니다. 내가 leet 점수가 낮다, 학점이 낮다, 토익 점수가 낮다, 법정성이 없다, 나이가 많다. 이런 것들은 모두 다 나에게 지금 주어져 있는 사실에 불과한 겁니다. 이러한 불리한 사실들을 극복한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은요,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스쿨에 최종 합격했다 해요. 여러분들 내년이 되어도, 그리고 나의 이 사실들이 바뀔 가능성은 별로 없습니다. 내가 이미 학점이 결정되었는데 사 학년 이 학기를 잘 보낸다고 해서 내 학점이 엄청나게 올라갈 수도 없고요. 내가 현재 영어를 잘 못하는데, 내가 지금 한 이십 년간 영어를 못해왔는데 갑자기 삼 개월 만에 영어를 잘하게 되지도 못합니다. 법정성이 없었는데 내가 육 개월간 뭔가를 준비하면 법정성이 꽉 차는 것도 아니고요. 내 나이가 갑자기 줄어드는 것도 아닙니다. 나에게 주어진 사실들을 받아들이셔야 돼요. 하지만 이러한 사실들에도 불구하고 극복하고 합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극복하고 합격하면 내가 새로운 사례가 되는 겁니다. 나에게 로스쿨 입시에 불리한 점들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로스쿨에 최종 합격했다 라고 하는 결과를 여러분의 힘으로 스스로 만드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스쿨에 최종 합격했다. 스스로 달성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